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사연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자기 전 누워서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출퇴근길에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하루가 궁금합니다. 댓글로 살짝 들려주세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군대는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해자와 피해자가 다시 마주친다면 하사는 알고 있었습니다. 눈앞의 병장이 자신의 유일한 친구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사람이란 걸. 그리고 그 순간 그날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새벽 5시 알람이 울리기 전에 서정우는 눈을 떴습니다. 하사 계급장이 달린 전투복을 입으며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죠. 24살 로테시 출신으로 부임한 지 사흘째인 이곳은 그에게 낯선 환경이었어요. 중대장 참모라는 직책이 주는 부담감과 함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이 묘하게 뒤섞여 있었습니다. 하사님, 아침 점호 준비 완료했습니다. 생활관에서 들려오는 병사들의 우렁찬 목소리가 부대 전체를 깨우고 있었어요. 정우는 천천히 복도를 걸으며 각 생활관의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그때였죠. 멀리서 들려오는 익숙한 웃음소리에 발걸음이 멈춰섰어요. 야, 너 어제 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나? 거친 목소리가 복도 끝에서 들려왔습니다. 정우의 등줄기에 차가운 기운이 흘렀어요. 그 억양, 그 말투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 것이었죠. 천천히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가니 병장 계급장을 단 한 남자가 후임병 앞에서 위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한기훈. 정우의 입에서 작은 중얼거림이 새어나왔어요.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학창시절 그토록 두려워했던 그 얼굴이 조금 더 각진 모습으로 눈앞에 서 있었죠. 개명을 했다고 하더니 이제는 다른 이름을 쓰고 있을 텐데 그 본질은 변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정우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며 벽에 등을 기댔습니다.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어서 숨을 고르기 힘들었어요. 기우는 여전히 후임병을 상대로 무언가를 지시하고 있었죠. 그 모습이 너무나 생생하게 과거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박태성이가 그때 이런 기분이었구나. 정우의 머릿속에서 친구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어요. 조용하고 말없던 태성이가 매일같이 견뎌야 했던 그 시간들이 새삼 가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복도 저편에서 기훈이 후임병의 어깨를 툭툭 치며 뭔가 말하는 모습을 보니 예전 그대로였어요. 점호가 시작되고 정우는 중대장 옆에 서서 전체 병력을 바라봤습니다. 기훈이 서 있는 곳이 자꾸만 눈에 들어왔죠. 그는 다른 병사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고 있었지만 정우에게는 그 웃음이 전혀 다르게 보였어요. 중대장이 훈시를 하는 동안에도 정우의 시선은 계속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참모, 오늘 일과 브리핑 준비됐나? 중대장의 질문에 정우는 화들짝 정신을 차렸어요. 네, 중대장님. 준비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기훈 생각뿐이었죠. 이름은 바뀌었을지 몰라도 그 사람이 맞다는 확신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정우는 은밀하게 기훈의 행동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식당에서도 휴게실에서도 그는 항상 누군가를 조롱하거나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정우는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기훈의 행동 패턴이 학창시절과 완전히 똑같았어요. 후임병들을 대하는 방식, 말투, 심지어 웃음소리까지 그대로였죠. 정우는 조용히 피해를 당하고 있는 후임병들과 접촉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병 김민수, 잠깐 사무실로 와보겠나? 정우가 부른 후임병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자세히 보니 눈가에 멍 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어요. 혹시 생활관에서 불편한 일은 없나? 정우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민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사님. 하지만 그의 표정에서 정우는 모든 것을 읽을 수 있었어요. 바로 그 표정이었습니다. 태성이가 늘 지었던 그 억지로 참는 듯한 미소였죠. 정우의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다음 날 정우는 다른 후임병 이상현을 불렀어요. 이번에는 좀 더 직접적으로 물어봤습니다. 혹시 병장님들 중에서 너무 심하게 구는 사람 있어? 상현이는 주변을 살핀 뒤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죠. 기실장이 좀 무서워요. 기실장. 기훈이 현재 쓰고 있는 성이었습니다.
정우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밤 정우는 잠들지 못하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태성이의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죠. 미안해, 태성아. 그때 내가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조용한 부대 안에서 정우의 다짐이 점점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정우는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먼저 기훈의 과거 흔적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휴가 때 옛 동창들과 연락을 취해보니 기훈이 개명한 사실과 함께 놀라운 정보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새끼 아직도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 학교 다닐 때 얼마나 센 놈이었는지 말이야. 기훈의 소셜미디어 계정도 찾아냈어요. 비공개 설정이었지만 예전 동창 중 한 명이 친구로 등록되어 있어서 몇 장의 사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군복을 입고 포즈를 취한 기훈의 모습과 함께 군대에서도 깨방정이들 길들이는 재미가 쏠쏠하다는 글이 적혀 있었죠. 정우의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기훈이 친구들과 나눈 통화 내용이었어요. 우연히 복도에서 기훈의 전화 통화를 엿들었는데, 야, 너도 군대 와봐. 후임들 괴롭히는 맛이 학교 때보다 더 재밌어. 여기서는 계급이 있으니까 아무도 뭐라고 못해. 그 말을 들은 순간 정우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군내에서도 기훈의 가혹행위는 계속되고 있었어요. 정우는 은밀하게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임병들의 증언, 기훈이 남긴 문자 메시지, 심지어 몰래 녹음한 대화까지요. 태성이를 떠올리며 정우는 더욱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겠어. 밤늦게 사무실에서 혼자 서류를 정리하며 정우는 복수 계획을 구체화해 나갔어요. 단순한 감정적 복수가 아닌 철저하고 법적인 응징이어야 했습니다. 정우는 고참 간부들과의 네트워크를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중대 내에서 기훈의 평판을 조사해보니 이미 여러 간부들이 그를 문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기실장 말이야. 예전부터 좀 그랬어. 행정보급관 중사의 말에서 정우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먼저 정우는 병영생활 개선 방안이라는 명분으로 중대장에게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그 안에 자연스럽게 기훈의 사례를 포함시켰습니다.
최근 일부 병사들 사이에서 발생하고 있는 가혹행위 사례들을 분석해보니 특정 개인의 지속적인 문제 행동이 확인됩니다. 정우의 보고서는 객관적이면서도 날카로웠어요. 중대장이 보고서를 검토하는 동안 정우는 마음속으로 태성이를 떠올렸습니다. 태성아, 이제 곧 끝날 거야. 며칠 뒤 중대장이 정우를 불렀어요. 참모, 이 보고서에서 언급한 병사가 기실장 맞나? 정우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중대장님. 여러 증거와 증언이 뒷받침됩니다. 그때부터 중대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다른 간부들도 기훈을 주시하게 되었고 후임병들은 조금씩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기훈은 자신을 둘러싼 시선이 달라진 것을 느꼈지만 아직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뭔가 이상한데. 기훈이 동기들과 대화하며 의심스러워하는 모습을 본 정우는 조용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습니다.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중대장이 전체 간부 회의를 소집했어요. 정우는 준비한 모든 자료를 정리해서 브리핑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간부들 앞에서 정우는 침착하게 발표를 시작했죠. 병영 생활 개선을 위한 현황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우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기훈의 가혹행위 사례들이 하나씩 공개되면서 회의실 분위기가 무거워졌습니다. 후임병들의 증언, 녹음 파일, 심지어 기훈이 친구들에게 자랑한 내용까지 모든 증거가 제시되었어요. 이런 일이 우리 중대에서 벌어지고 있었다고. 중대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다른 간부들도 심각한 표정으로 자료를 검토했어요. 정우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이 병사는 과거에도 비슷한 문제를 일으킨 전력이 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나서 중대장은 정우를 따로 불렀어요. 참모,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겠나? 정우는 이미 준비된 답을 내놓았습니다. 군검찰 조사를 통한 정식 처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오후 기훈이 중대장실에 호출되었어요. 한 시간 뒤 그가 나올 때의 표정은 처참했습니다. 복도에서 정우와 마주친 기훈은 갑자기 다가와서 소리쳤죠.
야, 내가 뭔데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야? 하지만 정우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냥 제 임무를 했을 뿐입니다. 기훈의 얼굴에서 당황과 분노가 교차했어요. 이제야 자신이 누구와 맞서고 있었는지 깨닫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뒤 기훈에게 정식 징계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군검찰 조사를 위해 헌병대로 이송된다는 통보였어요. 그날 아침 기훈은 자신의 짐을 꾸리며 생활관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평소 그를 두려워하던 후임병들은 이제 전혀 다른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병장님 안녕히 가세요. 누군가 건성으로 인사했지만 대부분의 병사들은 조용히 자신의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기훈이 부대를 떠나는 날 아무도 그를 배웅하러 나오지 않았어요. 정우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헌병대 차량이 부대 정문을 빠져나가는 것을 본 순간 정우의 어깨에서 무거운 짐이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그동안 가슴 깊이 묻어둔 죄책감과 분노가 조금씩 해소되는 느낌이었습니다. 태성아, 이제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 그날 저녁 정우는 혼자 부대 뒤편 언덕에 올라가 별을 바라봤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치며 지나갔어요. 태성이와의 추억들이 하나씩 떠올랐죠. 함께 도서관에서 공부하던 시간, 점심시간에 둘이서만 조용히 먹던 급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 태성이의 슬픈 미소까지요. 미안해, 태성아. 그때 내가 더 용기를 냈어야 했는데. 정우의 목소리가 밤하늘로 사라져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른 의미의 다짐이 생겼어요. 앞으로는 절대 방관하지 않겠다는, 누군가를 지켜주겠다는 새로운 결심이었습니다. 반년 후 정우는 제대를 맞았습니다. 부대를 떠나는 마지막 날 후임병들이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어요. 하사님 덕분에 편하게 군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정우는 비로소 자신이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제대 후 첫 번째로 향한 곳은 박태성의 무덤이었어요. 오랜만에 찾은 묘지는 예전보다 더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정우는 태성이의 묘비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죠. 태성아, 늦었지만 왔어. 묘비에 새겨진 태성이의 이름을 손으로 쓰다듬으며 정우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놈 결국 처벌받았어. 군법 재판에서 실형까지 선고받았다고 하더라고. 바람이 불어와 정우의 머리카락을 흔들었어요. 마치 태성이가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미안했어, 정말로. 내가 힘들어할 때 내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그리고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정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거야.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할 테니까. 해가 서서히 지기 시작했어요. 정우는 태성이의 무덤 앞에서 일어나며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제야 내 옆에 서도 되는 것 같아, 태성아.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뜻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정우는 묘지를 나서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어요. 태성이의 몫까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그리고 누군가 도움이 필요할 때 외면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제대 후 2달이 지난 어느 날 정우는 대학교 복학 준비를 하며 캠퍼스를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멀리서 익숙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 무리의 선배들이 신입생으로 보이는 학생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익숙해서 정우의 발걸음이 저절로 멈춰섰죠. 야, 너 과 행사에 왜 안 나왔어? 선배 중 한 명이 위압적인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어요. 신입생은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변명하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알바 때문에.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정우의 머릿속에 태성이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정우는 주저하지 않고 그들에게 다가갔어요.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갑작스런 정우의 등장에 분위기가 어색해졌습니다. 혹시 무슨 일이세요? 정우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에 선배들은 당황한 기색을 보였어요. 아, 그냥 후배랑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선배 중 한 명이 어물거리며 대답했습니다. 정우는 신입생을 보며 물었어요. 괜찮아요? 그 학생은 정우를 보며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선배들이 자리를 뜨고 나서 정우는 그 신입생과 잠시 이야기를 나눴어요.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학생 상담센터나 과 사무실에 말씀하세요.
혼자 참지 마시고요. 그 학생은 고맙다며 깊게 인사했습니다. 그날 저녁 정우는 태성이의 사진을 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태성아, 오늘 너라면 고마워했을 일을 했어. 이제야 정말로 내 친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정우의 얼굴에 평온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태성이가 보고 있다면 분명 기뻐할 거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부터 정우는 학교에서 비슷한 상황을 목격할 때마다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어요. 도서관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학생을 도와주고 과 선배들의 무리한 요구에 시달리는 후배들을 위해 학생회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처음에는 참견하지 마세요라는 시선도 있었지만 정우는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럴 때마다 태성이의 마지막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점차 정우 주변에는 비슷한 생각을 가진 학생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학교 폭력 예방 동아리를 만들어 활동하게 되었죠. 정우는 매일 아침 태성이의 사진에 인사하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오늘도 너를 위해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해 열심히 살게. 이제 정우에게는 명확한 삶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태성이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태성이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만드는 것, 그것이 정우가 찾은 진정한 속죄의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복수는 정의가 아니었고 정의는 용기를 필요로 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누군가는 말합니다. 좋은 군대는 용기 있는 사람이 만드는 거야 라고요. 오늘 사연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사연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